아, 잠깐만요. 이거 어떡하지? 이게 삼 기둥이 올라가야 사실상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냥 저는 노빠꾸예요. 삼 기둥 알아서 올라가겠지. 자, 카운트다운 쓰리, 투, 원. 제발 삼 기둥 딱 가자! 그렇지! 제발! 자, 여러분들 오늘 구월 이십칠일 현재 열 시 오십오 분. 자, 제가 이번에 월간 패키지가 초기화됐고 주간 패키지가 초기화됐어요. 주간 패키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주화로 영웅 확정권을 받을 수가 있죠. 일단 월간부터 다 사보도록 할게요. 월간을 싹 다 구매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음, 한가위 특별 선물 세트에 이게 침식이 있어서 어제 제가 밤에 어, 사상가를 <laughs> 강화를 했는데 침식을 걸렸거든요. 침식을 먼저 풀게요. 아무래도 이거 내가 봤을 때 얘를 먼저 풀고 갈게요. 방어구로 바꾸고, 자, 침식 풀고, 딴, 딴, 아, 좆됐다! 어? 어제 세 장 썼는데 지금 네 장 들어갔고, 어, 일단 스탑. 그리고 내일, 아 뭐야, 오늘이구나. 오늘 밤에 이거 사가지고 다시 또 지를게요. 지금 현재 육 강으로 일단 쓰고 어차피 칠 강 갈 거예요 이거. 일단은 한번 뽑기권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고, 어? 추용자 업글 가능한가? 오! 프레데터 이십구 레벨. 이런만 더 하면 돼요 이제. 이런만 더 하면 된다. 아, 형사 뽑기 열 장. 일단 좀 이따가 저거 여섯 장 남은 거 더 깔 거예요. 갑니다. Let's go. 아! 아, 아, 설마. 가자. 두 번째 오픈! Let's go! 오, 씨! 왔다. 느낌 싹 왔다. 좆됐다, 이거. 두 장? 아, 한 장. 가자. 자, 첫 번째 급비 나와줬고요. 한번 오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쓰리, 투, 원.
아! 아씨. 준만게. 자, 두 번째 급빛 갑니다. <coughs> 아. 자, 두 번째 급빛. 제발. 어? 아니, 두 번째 급빛 어디 갔는데? 어? 여기 있네. 그렇지. 자, 두 번째 급빛 나와 줬고요. 두 장, 제발. 두 장, 두 장, 두 장. 아, 한 장. 자, 여기서 자연사 영웅이라도 좋으니까 제발 한 장만이라도 자연사 떠줄 수 있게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자, 세 번째 급비 갑니다. 아, 됐다. 이거 느낌 안 좋다. 아, 너무 안 좋은데요? 아, 어우, 씨, 대한민국 삼세판. 자, 세 번째 급비 나왔고, 이제 기회가 없어요. 제발 여기서 자연스레 떠야 됩니다. 가자. 자, 세 번째 급빛 바로 오픈 갑니다. Let's go. 아. 오! 방금 나 희망을 끈을 내려놨거든? 또 나왔네? 자, 네 번째 급빛. 아, 기-, 기대도 안 된다, 이제 그냥. 아유, 씨부랄 거. 아유, 준만게. 아유, 끝났네. 아, 그냥 여-, 여섯 장 다 오픈할게요, 그냥 항상. 아. 자, 다섯 번째 금빛 갑니다. 다섯 번째 금빛. 다섯 번째 금빛. 아유, 그 준만게. 다섯 번째 금빛. 그렇지! 씨발, 이게 게임이지. 좆됐다. 제발, 두 장. 아, 한 장이야. 자, 다섯 번째 금빛. 제발, 이제 더 이상은 이제 기회가 없어요. 제발 갑니다. 카운트다운. 쓰리, 투, 제발! 자연사 하나만! 아, 여섯 번째 극비, 제발. 아, 지금 현재 두 장 남았어요. 아유, 씨부레 거. 하나도 안 나왔네. 아, 하나도 안 나왔네. 아. 아, 근데 영웅만 잘 뜨면은 이거 전설 한번 노려볼만 한데, 그쵸? 아. 갑니다. 자, 제발 연성으로 잭팟이 터질 수 있길. 자, 여기서 희귀 잘 떠야 돼요. 제발! 오! 다섯 장! 나이스 하고요. 두 장? 그렇지, 한 장. 한 장만 더. 띵! 아, 좋다. 어, 재미 들어왔는데? <laughs> 아, 제발. 두 장 나오면 여러분들 전설 도전입니다. 두 장 나오면 전설 도전. 갑니다. 영웅, 형상, 연성. 바로 Let's go. 띵! 제발! 제발! 삐글삐글 삐글삐글! 아, 아, 씨. 띵, 띵. 아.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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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띵! 띵! 자, 일단은 영웅 하나 가져가고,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한 번 더 가능하거든? 한 번 더 여기서 딱 누르면은, 지금 이 기둥 올라가 있는 거, 지금 전설도전? 제발! 제발! 가자! 씨발! 기적이다, 기적! 좆됐다. 갑니다, 여러분들. 전설 도전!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떡하지? 이게 삼 기둥이 올라가야 사실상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냥 저는 노빠꾸예요. 삼 기둥 알아서 올라가겠지. 이거 무조건 성공해야 되는데. 자, 카운트다운 쓰리, 투, 와, 제발 삼기도 일단 가자! 그렇지! 제발! 전설 가자! 갑니다! 씨발, 미쳤다! 와, 뽑기에서 안 뜨고 여기서 연성으로 씨바, 와. 가자! 일 티어? 이거 뭐지? 아, 설마 이거 그거 아니에요? 강철 아니에요? 카바르크? 카바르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번에 카바르크 떴지 않았어? 아닌가? 카바르크 뭐야? 아, 이거야? 건물 대상 피해야? 아, 근데 와, 야, 스킵 피해 일 퍼센트. 야, 근데 이거는 장판 가져가야겠네요. 어, 저번에 오다가 떴고, 어, 이거는 가져가는 게 맞아. 이제 저는 이제 전설 장판을 깔아야 되거든. 저거 돌릴 이유가 없어요. 저거를 굳이? 저는 나중에 이거 전설 연금석으로 하나 더 받을 수 있고, 어차피 뽑기권은 계속 많아요. 뽑기권은 이번에 또 패키지로 열리니까 자금을 계속 할 거예요. 저번에 뜬 거 돌린 게 그냥 보스라서 의미가 없어서 돌린 건데, 이거는 피해 저항력 무추저에다가 디버프 효과 시간 추가 피해에다가 명중에다 스킵 피해에다가 이거를 장판을 돌린다? 이거 미친 짓이죠. 이건 돈 낭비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에요. <laughs> 탈 것도 지금 이기둥이야. 이거 지금 탈 거 지금 희귀에서 영 심연석, 아 뭐야, 심연석이란다. 연금석 보이죠? 아, 요게 좀, 아, 근데 요거는 별로 없어가지고 기회가, 음, 요건 될란가 모르겠네요. 아! 아! 아, 씨. 장판 한번 볼게요. 디버프 효과 시간 이십, 추가 피해 일, 피브이피 피해 저항, 명중, 무기 추가 공격 저항, 스킬 피해 일 퍼센트, 스킬 명중 일, 원거리 피해 저항률 이, 신화 아바타까지 여러분들 한 오천 걸음 남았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